우선은요, 4분원인데요. 반지름의 길이가 1인 4분원입니다. 지금 요게 A 벡터고 요게 B 벡터일 때 OC 벡터를 AB의 합벡터로 표현하라는 거잖아. 그쵸? 자, 선생님은 OC 벡터에 여기에서 OA 벡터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리겠습니다. 그걸 H라고 할게요. 그 점을. 그러면 우리는 OC 벡터는요, OH 벡터에다가 더하기 HC 벡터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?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돼요?
네.
요 벡터는요. 자, OH 벡터 좀 볼까요? 자, OH 벡터는요, OA 벡터의
생각하고
실수배죠. 실수배로 표현할 수 있겠죠?
인정.
자, 6분의 파이가 30도잖아.
네.
그러면 우리 밑변의 길이는 빗변의 길이가 얘가 길이가 1이죠. 반지름이잖아, 반지름. 오케이?
네.
빗변의 길이에다가 코사인 세타 하면 이 길이 나오니? 이 빨간색의 길이. 빗변의 길이 1에다가 코사인 6분의 파이 하면 이 길이가 나오겠죠.
네.
코사인 30도가 얼마야? 2분의 루트 3입니다.
2, 1.
2분의 루트 3. OA 벡터의 2분의 루트 3배네요. <coughs> OA 벡터가 A 벡터잖아. 그쵸? 그래서 2분의 루트 3 A 벡터로 표현할 수 있는 거지. 오케이?
네.
자, 그래서 얘는 2분의 루트 3 A 벡터. HC 벡터는요? 이 길이 어떻게 되지?
미요. 어.
1 곱하기 사인 6분의 파이죠.
아니, 외웠어. 음,
사인 30도는 2분의 1. 아, B 벡터의 2분의 1이구나. B 벡터의 2분의 1이구나. 됐어요?
네.
자, 그러면 이게 M이니까 M분의 N 2분의 1. 루트 3분의 1, 3분의 루트 3.